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며칠 산행을 못 갔는데 벌통 좀 보고 가게 볼일 좀 봐놓고 오늘 오랜만에 몸도 풀 겸 산행을 한번 가려고 합니다. 지금 08시 50분 현재 기온은 영상 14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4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5시 38분이고요. 일몰은 19시 10분입니다. 황구가 작년이죠. 작년이 거북이 형상이, 거북이가 엎드려 있는 형상을 가진 마을이라고 있거든요. 그 마을의 절벽에 가서 도라지를 본 적이 있는데 아래 산나물하고 벌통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보니까 그 건너편에 작은 절벽이 하나 있습니다. 그 형상으로 붙이면 거북이의 알입니다. 거북이의 알인데 그 건너편 동네가 거북이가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엎드려 있는 형상이고 바로 건너편에 거북이 알처럼 작은 절벽이 하나 있는데 그쪽이 끌리는 게 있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답사를 가볼게요. 시간은 많이 걸리지 않을 겁니다. 아마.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이제 산행을 출발했는데 들어가는 길에 이런 게 있습니다. 참나물같이 생겼죠. 이게 파드득 나물입니다. 많이 있는 것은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게 얘들이 오가피. 오가피도 지금 이 큰 잎들은 어릴 때는 먹을 수 있는데 지금 뻣뻣하거든요. 여기 보면 새로 올라오는 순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딱 자르면 딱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잎이 좌측에 두 장, 우측에 두 장씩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나비나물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꼭 참나무같이 생겼는데 중간에 자주색 무늬가 걸려 있는 게 있잖아요. 얘들이 맷미나리입니다. 개인적으로 황구가 최고 좋아하는 나물 중에 한 개입니다. 파드득 나무는 파드득 나물대로 향이 있고, 이 맷미나리는 또 맷미나리대로 또 색다른 또 향이 있습니다. 미나리과 나물 중에 이게 최고 맛있는 게 이 맷미나리하고 파드득 나물입니다. 자, 이제 이거 넘어서 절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위로 조금 더 올라오니까 이런 게 있습니다. 얘들이 참반디 나물입니다. 이게 진범이라는 독초하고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 참반디는 꺾으면 향이 좋으면 좋고 쓴맛이 없습니다. 진범은 꺾으면 굉장히 쓰거든요. 입에 넣으면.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아닙니다. 얘들이 참반디 나물. 자, 그리고 얘들이 맷미나리. 내려올 때 먹을 만큼만 조금 꺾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취나물들도 참하게 자라고 있죠.
자, 절벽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건 도라지 삭대죠. 묵은 삭대가 있길래 딱 보니까 저기 보시죠. 중급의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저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삭대는 괜찮은데 도라지는 그래 굵게 안 나오거든요. 요거는 다시 묻겠습니다. 다시 묻어주고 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묻어놨습니다. 자, 조금 전에 도라지 묻어진 거 그거 말고 작은 삭대들이 몇 개 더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큰 것도 잘하면 있겠다 싶어서 올라오는데 방금 지나칠 뻔했습니다. 보시죠. 중급의 삭대가 바위 난간에 있습니다. 이건 도라지 묵은 삭대죠. 자, 이거는 꽤 괜찮아 보이거든요. 이거는 조심해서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완벽하게는 안 끄집어낼 겁니다. 그냥 꽤 괜찮게 나오거든요. 뿌리가 중급의 약용 정도는 충분하니까 지금 절벽 난간이라서 작업하기가 힘듭니다. 안전벨트 차고 로프를 저 위에 걸어 가지고 작업을 해볼게요. 완벽하게는 안 뽑아내고 되니까 약용으로 대충 안 뽑아내 볼게요. 자, 근처에 굵은 나무가 없어서 작은 나무 두 개다가 로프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장비 다 세팅하고 등강기까지 다 제동 걸었으니까 도라지 요거 조심해서 살살살 캐볼게요. 자, 중급에 짱짱한 약용 도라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참하죠. 이거 가져갈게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20개 심고, 이 위쪽이 작은 절벽의 정상이거든요. 이 위쪽으로 가서 뒤편으로 로프 타고 도라지가 있는지 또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절벽 위로 올라와서 굵은 소나무에다가 로프를 연결했습니다. 다시 장비를 세팅했으니까 좌측으로 한번, 이 우측으로 한번, 한 두 번 정도 내려가 보면 도라지가 있는지 알 겁니다. 지금부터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15m 내려오니까 여기 보시죠. 절벽 난간에 도라지 삭대가 있죠. 이거는 통벽 사이에 있거든요. 이거는 안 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 중급의 삭대 두 개가 있죠. 도라지 삭대 맞죠? 그리고 저 옆에 난간에도 중급의 삭대가 하나 있는데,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죠. 방금 처음에 이게 도라지 삭대 아니고 산나리 삭대인 줄 알았습니다.
자, 튀어 올라오는 거, 이거는 산나리 삭대거든요. 근데 이건 도라지, 뒤에 거는 도라지 삭대죠. 보시죠. 이 속에 지금 도라지 삭대가 두 개 올라오고, 이 뒤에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밑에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거든요. 야, 이게 한 뿌리일 수도 있고 두 뿌리일 수도 나뉠 수도 있습니다. 보시죠. 도라지 삭대가 이거 하나, 둘, 세 개, 큰 삭대 세 개 있고, 뒤에 작은 삭대가 또 하나, 둘, 세 개가 있거든요. 야, 이거는 산나리 삭대입니다. 이게 한 뿌리일까요? 안 그러면 이게 좌우로 두 뿌리 나뉠까요? 이게 상당히 기대됩니다. 일단은 요 옆에 거 요거부터 한번 살펴보고 이거 살펴볼게요. 자, 이거는 목도라지가 나오는데 별로 굵지가 않거든요. 이거는 안 건드리겠습니다. 그냥 요 묻어놓고, 바위는 안 깼으니까 그냥 흙만 묻어놓고 저 옆에 거 살펴볼게요. 이건 안 건드리겠습니다. 자, 굵은 삭대 하나, 둘, 셋 있죠. 세 개. 그 다음에 밑에 작은 삭대 하나 있죠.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입니다. 이게 지금 한 뿌리 같습니다. 이 위에서 다 붙어 있거든요. 야, 이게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자, 야, 이런 바위처럼 이렇게 깔라지면 좋은데 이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삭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요 밑에 작은 거 한 개 올라오는 것 같거든요. 7개에서 8개. 그리고 아직 본 내두 같은 건 잘 안 보입니다. 이 바위가 빠를까 한번 제껴 볼게요. 이 바위 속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죠. 아직 내두도 안 나오고 주몸통도 안 나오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쪽으로 하는 뿌리 하나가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 이 속 뿌리가 또 하나 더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작은 뿌리들은 또 위로 올라가 있고, 이 바위를 그 위에 이 바위 능선 쪽에 도라지가 타고 있는 모양인데 아직 주몸통하고 내두 이런 것은 안 나오네요. 도라지는 이거 지금 삭대는 여기서 붙은 것 같거든요. 삭대는 한 뿌리 같습니다. 삭대는 이 위에 내두에서 붙은 것 같은데 이거 하나 건드리다가 부러져 버렸습니다. 자, 계속 작업해 볼게요. 자, 아주 굵진 않고 여러 갈래로 뻗어 있는 그런 도라지 같습니다. 바위 위에 이쪽 공간에는 공간 없는 곳에 몸통이 있고, 이 밑에 작은 주몸통은 이 속으로 들어가 있고 그렇거든요. 완벽은 못 끄집어냅니다. 나무 뿌리하고 바위하고 엉키고 섞여 있어서 그냥 대충 약용으로 한번 뽑아내 볼게요. 도라지는 좋은데 완벽하게 끄집어내지는 못하겠습니다. 자, 황구가 안 그래도 이 정도 같으면 내두가 상당히 나와 있는데 내두가 생각보다 굵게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그래 이상하다 싶었는데 이 속에서 두 뿌리는 아닙니다. 이 붙어 있는 건 아니거든요. 보시죠. 이거 한 뿌리, 그리고 이게 삭대 하나 부러져 버렸는데 이거 한 뿌리 이랬습니다. 자, 야, 이게 한 뿌리였으면 이거보다 훨씬 굵었을 텐데, 안 그래도 이게 생각보다는 그게 굵게 안 나온다 싶어 이상하다 싶었거든요. 자, 이게 두 뿌리 나뉩니다. 야, 약성은 어마어마하겠죠. 자, 이거 가져갈게요. 이게 좋은 겁니다. 이게 삭대 하나 부러져 버렸는데, 이게 삭대 셋, 넷, 다섯, 이게 5개나 6개고, 이거는 삭대 1개짜리 같습니다. 이거는 삭대 1개짜리, 저게 삭대 6개짜리. 자, 이거 가져가고 흙 묻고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20개 심겠습니다. 자, 여기 삭대 2개, 요 아래 삭대 2개 있죠. 그 다음 저 옆에 요 삭대가 좀 크게 보이는데 요거 하나 있고, 일단 요거 3개가 있는데 이런 것은 다 안 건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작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이런 것은 종족보존 차원에서 다 놔두고 가겠습니다. 자, 올라와서 로프 정리할 건 아니고 이쪽으로 또 내려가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 좀 마시고 한 5분간 쉬고 있습니다. 도라지는 정리 다 했으니까 5분간만 쉬었다가 이쪽 절벽, 여기가 급경사 절벽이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좌측으로 꺾어서 한 20m 내려와서 절벽 난간에, 수직 절벽 난간에 섰습니다. 이거 보시죠. 삭대가 3개, 4개, 5, 6, 7, 8, 9, 10, 11, 12, 13개입니다. 근데 이거는 별로 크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전형적인 작은 삭대들이 피는 것은 전형적인 절벽에 공간이 없을 때 도라지들이 이렇게 삭대 올리거든요. 일단은 이 바위는 깨지는데, 야, 이 안에 공간이 얼마나 있냐, 그것이 관건입니다. 가슴 철렁하긴 철렁한데 이런 삭대 10개보다는 굵은 삭대하고 작은 삭대 섞여서 한 5, 6개짜리가 최고 대물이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 일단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밑에서 약용으로 이 두 뿔 나뉘더라고요. 한 뿔 뽑고 그 위에 작은 삭대가 몇 개 있길래 또 한번 캐보니까 보시죠. 이것도 상당히 오래된 도라지거든요. 그런데 이 공간이 없으니까 아주 크게 자라지는 못하는 겁니다. 이것도 상당히 좋죠. 이것도 가져갈게요. <coughs> 자, 로프를 슬링줄 하나 연결해 가지고 좌측으로 좀 꺾어 가지고 한 20m 가까이 내려왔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죠. 야, 이 삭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는데 공간이 있을까요? 이 골 사이에 있거든요. 일단 살 훑어보고 이건 안 되면 안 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바위는 늙어지는데 이 안에 공간이 별로 없습니다. 일단은 이래 놔두면 죽거든요. 일단은 뽑아내 봐야 됩니다. 뽑아내서 옮겨 심든지 가져가든지 일단 뽑아내 볼게요. 자, 도라지가 바위를 가르고 들어가 있는 거 보시죠. 바로하고 지금 정 가지고 깨면서 조금씩 뽑아내고 있습니다. 야, 근데 아직까지 끄덕끄덕거리진 않거든요. 이 뒤쪽으로 어디 또 박혀있는 뿌리가 있는 모양입니다. 일단 위로 가는 이 뿌리하고 이 뿌리부터 작업해 놓고 이 주몸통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잘 깨야 되는 게 잘못해가 반대로 끄덕거리면 도라지 바로 잘리거든요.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자, 밑으로 가는 이 뿌리 나왔고 위로 가는 이 뿌리 나왔거든요. 이제 주몸통인데 이게 아직 안 끄덕거립니다. 이 뒤로 가는 어디 속으로 가는 뿌리가 또 있는 모양입니다. 다 돼가거든요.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자, 나왔습니다. 완벽하게는 안 됩니다. 야, 담금용으로도 멋있는데, 워낙 이 작은 바위 틈 속에 워낙 꽉꽉 박혀 있어 가지고 이거를 완벽하게 끄집어내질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도라지가 살짝만 건드려도 이 상처를 입거든요. 이건 담금해도 되고 약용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이거 가지고 올라갈게요. 올라가고 요 위에 중간 턱에 도라지 씨를 한 20개씩 한 두 군데 심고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면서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20개 심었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도 괜찮은 삭대가 이거 도라지 삭대 중급 이상이거든요. 있는데 나무 뿌리하고 같이 엉켜 있더라고요. 물론 캘라면 캘 수 있는데 오늘 이쪽 절벽에서 도라지 많이 봤잖아요. 됐으니까 종족 번식이라고 놔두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다가 도라지씨를 한 20개씩 심고 이제 올라가서 철수하겠습니다. 야, 이 거북이 알자리에 엄청난 도라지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도라지들, 좋은 도라지들은 진짜 한 7, 80년씩 된 도라지들이, 그런 도라지들인데 이 바위 공간이 한 번에 짜갈라지고 공간이 있었으면 진짜 멋있는 게 나올 수 있었는데 좀 아쉽긴 아쉽습니다. 그래도 약용 도라지는 충분히 했으니까 이제 올라가서 철수할게요. 자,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도라지하고 다 정리 다 했습니다. 물 좀 마시고 5분간만 쉬다 철수할게요. 내려가는 건 금방 내려가거든요. 저 건너편 자리 보면 저 논 뒤쪽에 저 뭡니까, 화렵수 속에 절벽이 있거든요. 그쪽 절벽에서 황구가 작년에 괜찮은 도라지를 꽤 봤는데 지나오다가 이게 작은 절벽인데 이게 콱 꼽히는 게 있었거든요. 저게 거북이 등이라고 하는 그런 마을입니다. 거북이가 앉아있는 그런 형상인데 여기는 딱 거북이 알자리, 거북이 알입니다. 이 자리가 작은 바위가 동그랗게 솟아 있거든요. 이 거북이 알자리가 황구가 지나가다가 이게 확 꼽히길래 여기 가봐야 되겠다고 싶어서 왔는데 역시 예상대로 기물들이 꽤 있습니다. 이제 철수할게요.
이제 옷 갈아입고 철수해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봄이 엊그제 왔나 싶은데 벌써 여름이 오는 것 같습니다. 도로가 쪽에 등나무 꽃들도 벌써 꽃이 피기 시작했고, 오동나무, 벽오동이나 개오동 얘들도 꽃이 피기 시작했네요. 얘들이 꽃이 피면 여름이 시작하는 거거든요. 하여튼 뭐 세월이 엄청 빠릅니다. 4월달인데 5월 한 중순의 날씨, 아니면 6월 초의 날씨 같습니다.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내일하고 모레는 거의 뭐 30도에 육박한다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하여튼 세월은 빨리 흘러가도 뭐 사람 마음대로 되는 것은 없잖아요. 그냥 순리대로 가면 됩니다. 이제 조심해서 복귀할게요. 자, 이게 오늘 판매할 도라지입니다. 오늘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하고 앞전에 도라지 해서 5뿌리입니다. 도라지 굵게 한번 보시죠. 진짜 땅땅합니다. 짱짱하고 단단한 그런 도라지들입니다. 상당히 크죠, 이거는. 두 번째는 짧고 빵빵한 도라지. 그럼 이거 세 번째 거. 이것도 다 짧고 엄청 빵빵한 목도라지입니다. 이건 네 번째 도라지. 바위에서 완벽하게 못 끄집어내기 때문에 도라지는 무른 건 한 개도 없습니다. 진짜 돌덩어리 같이 단단합니다. 4개. 요건 오늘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 예, 5뿌리 한 세트입니다. 약용 도라지 5뿌리입니다. 하나, 둘, 셋, 넷, 5뿌리. 자, 1번 약용 도라지 5뿌리입니다. 자, 요건 두 번째 도라지입니다. 이 도라지는 다 오늘 절벽에서 <laughs> 가져온 도라지입니다. 야, 도라지 한번 보시죠. 삭대 요거는 잘라가지고 된장에 찍어서 생으로 씹어 드시면 되고요. 지금 삭대는 아직 다 보들보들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다 따라서 약 하든지 아니면 갈아서 꿀에 절이면 됩니다. 이 도라지 삭대들은 다 7, 8개. 이 삭대가 도라지 삭대 7개짜리. 이거는 3개짜리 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라지 한번 보시죠. 이야, 바위 깨기 때문에 이 상처가 안 날 수가 없습니다. 완벽하게 끄집어내면 담금해야 되는데 그런 바위는 완벽하게 못 끄집어냅니다. 나이는 한 80년 전후는 돼 보입니다. 이런 도라지들은. 이것도 상당히 오래된 도라지일 겁니다. 자, 도라지 4뿌리입니다. 2번은. 1번보다 2번이 좀 더 좋죠. 도라지 한번 보시죠. 와, 진짜 대단합니다. 이런 도라지는 오늘 두 뿌리 나뉘어서 그렇지, 이게 만약에 한 뿌리 같았으면 삭대 7개짜리였는데 이게 한 뿌리 같았으면 이게 어마무시했을 겁니다. 이 도라지가 아마. 자, 이것도 그렇고.
자, 이게 2번은 4뿌리입니다. 약용도라지 4뿌리입니다. 요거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오늘 가는 산행지가 그 작년인가 그 황구가 거북이 마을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습니다. 지나가다가 자세히 보면 거북이가 이렇게 딱 엎드려 있는 그런 자세의 형상을 가진 마을이거든요. 그래서 거북이 마을이라는데 이름은 뭐 부산 마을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 그런데 그쪽 절벽에서 그 활엽수로 꽉 덮인 그 절벽에서 황구가 지나가다가 겨울에 활엽수 속에 가려진 절벽들이 살짝살짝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름에 그 모기하고 보글보글 끓는데 그 가시덤불 속을 헤치고 경사도 활엽수에 그 경사는 엄청 미끄럽거든요. 거기에 가서 좋은 도라지를 꽤 봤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쪽 절벽 끝내고 며칠 전에 벌통 그거 설치하고 왔다가 산나물 보러 간다고 왔다 갔다 하다가 그 건너편에 작은 절벽입니다. 절벽이 하나, 산도 별로 안 크고 절벽 자체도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방향에서는 그 절벽이 보이지 않고 반대편에서 내려올 때 그 절벽이 살짝살짝 보입니다. 며칠 전에 벌통 손질하고 내려오는데 그쪽 도로로 차 타고 지나오는데 갑자기 그 절벽이 살짝 보이면서 막 꽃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형상으로 봐서는 좌측에는 거북이가 엎드려 있는 형상이고 우측에는 그게 딱 거북이 알처럼 있잖아요. 그런 형상을 딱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거북이 알자리에 귀물 도라지입니다. 황구가 오늘 로프 타고 가니까 도라지 삭대가 처음에 10개짜리도 있고 7개짜리도 있고 그 다음에 또 7개짜리 있었거든요. 그게 완벽하게만 끄집어낼 수 있고 그 공간만 있었으면 저 도라지도 어마어마하게 크게 자랄 도라지들인데 바위가 깔라지는 그 틈 속에 파고들어가고 파고들어서 도라지가 아주 크게 굵게 자라진 않지만 그 납작하게 눌리면서도 엄청 빳빳하고 세월은 엄청나게 오래됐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에 왔는 그 삭대 7개짜리 있잖아요. 그 도라지는 황구 처음에 봤을 때 삭대 3개인 줄 알았는데 그 3개는 그 뒤에 3개인가 4개는 뒤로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잘하면 한 뿌리면 크고 두 뿌리로 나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처음에 봤을 때는 삭대가 밑에 땅 속에서 붙길래 한 뿌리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몸통 나오는 거 보고 생각보다 몸통이 좀 적게 나오거나 도라지 내도 그렇고 싶어서 보니까 도라지가 두 뿌리로 나뉘더라고요. 그런데 두 뿌리 다 크기는 큽니다. 그래서 오늘 판매용 도라지는 1번은 5뿌리입니다. 다 굵거든요. 굵고 짱짱한 도라지 5뿌리입니다. 2번은 판매용 도라지, 그 약용 도라지 4뿌리입니다. 1번은 약용 도라지 5뿌리, 2번은 약용 도라지 4뿌리입니다.
하여튼 뜻하지도 않은 산행지에서 하여튼 오늘 도라지를 8뿌리인가 봤는데 다 좋습니다. 뜻하지 않게 하여튼 뭐 횡재라기보다는 뜻하지 않은 장소에서 저런 도라지가 또 나옵니다. 도라지가 귀할 때는 황구 보름 동안 한 달 동안 미친 듯이 온 절벽을 헤매도 도라지 같은 도라지 안 나올 때도 있는데, 생각지도 않은 조금에 저런 이 자리는 황구 겨울에 본 자리가 아니거든요. 생자리거든요. 그런 곳에서 저런 도라지가 나옵니다. 하여튼 1번은 약용도라지 5뿌리, 2번은 약용도라지 4뿌리입니다. 저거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주말 또 2년 전을 또 새로운 곳으로 가서 또 김 또 대물 도라지, 당금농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가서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아침에는 한 9도, 8도, 7도까지 내려와 버리고 한낮에는 거의 28, 9도까지, 낮밤의 온도차가 20도 넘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 계절 바뀔 때 감기도 많이 오고 또 황사도 많이 오고 비염도 많이 오고 심하니까 여러분들도 하여튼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